어떤 관계는 싸움으로 시작해. 하지만 보통 로맨틱 코미디 영화에서나 그렇지. 인생은 영화가 아니야. 이까쿠 다카유키. 이 명언은 일상적인 관계 상황에서 불만이나 갈등이 발생해도 영화처럼 감정적인 결말로 묘화되지 않는다는 것을 나타낸다. 로맨틱 코미디 영화 같은 작품은 주로 사랑에 대한 상상으로 여러 가지 감정을 자극하지만 현실에서는 대부분 갈등과 충돌이 생긴다. 하지만 이것이 결코 나쁜 것만은 아니다. 충돌과 갈등을 통해 더 나은 이해와 관계 개선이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이다. 인생에서 누구나 필연적으로 어려움을 마주하게 되지만 이를 극복하고 성장하는 것이 중요하다. 갈등에서 새로운 가능성이 탄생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좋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끝까지 열심히 달려나가셨네요. 당신은 정말 대단해요. 내일도 화이팅 하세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